세상에는 남을 깎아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. 네가 무슨 그런 일을 하냐. 예뻐야 남 땜질이나 하는 거지. 넌 안 돼. 왜 이렇게 깎아내리는 말을 할까요? 어떤 사람을 얕잡아 보려고, 또 내가 더 우월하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, 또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깎아내리는 말을 합니다. 깎아내리는 이유도 많고 깎아내리는 종류도 많습니다. 힘이 센 사람은 몸으로 신체적인 위협을 가하기도 하고, 가르치는 사람은 표독스러운 말이나 고함을 지르기도 합니다. 소리나 이미지로 비아냥거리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. 저 자식을 가만두지 말아야지. 내가 꼭 잘된 후에 복수해야지. 저놈만 없으면 내가 편하게 좀 살 텐데. 그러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해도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. 상대방에 대한 분노의 마음은 상대를 바꾸지도 못하고 나를 바꾸지도 못하기 때문입니다. 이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은 시선을 다르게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저 사람이 판단하는 나의 모습이 진짜 나의 모습인가? 저 사람의 판단이 나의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가? 또 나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또 판단하고 있는가?